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서 십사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팔 쪽이 됩니다. 일 절로 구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네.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로 구 절이고요. 이스라엘아 여호와께 돌아오라. 마지막 하나님 호세아서를 끝마치면서 하시는 간절한 외침이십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께 돌아오라. 호세아는 히브리어로 여호수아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여호수아와 호세아는 히브리어이며 헬라어로는 그럼 무엇이냐? 예수입니다. 예수와 호세아는 같은 말입니다. 그러므로 호세아의 말씀은 오늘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 이렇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십사 장은요, 아홉 번째 설교이자 마지막 설교이고 호세아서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이스라엘을 믿는 이들을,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신다는 예언이 주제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마지막 권면입니다. 이 설교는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마지막 호소와 돌아오는 자들을 향한 축복의 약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비참하게 되었는지 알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참한 상태에 들어간다 해도 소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호세아의 호소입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입술의 제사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반복되어 나오는 동사가 있습니다. 돌아오라입니다. 호세아는 반복해서 권면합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호세아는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상한 심령이요, 회개하는 마음이요, 변화된 삶입니다. 이것을 호세아는 말씀이나 입술의 열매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불신앙의 반역을 돌이키고 돌아와서 세 가지를 결심하라고 합니다. 세 가지 결심은 여호와만 충성하고 오직 그분만을 의지하겠다는 계약 갱신의 의지를 포함합니다. 첫째는 수송아지를 대신해서 내 입술을 드리겠습니다. 둘째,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고 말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강대국의 군사력이나 무력을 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셋째, 손으로 지은 우상을 향해서 너희가 우리 신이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상숭배 금지 선언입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세 가지 차원의 결단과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끈다면 하나님께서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지 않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입술을 주께 드리지 않았습니다. 기도해야 될 입술이 기도하지 않고, 전도해야 될 입이 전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입이 찬양하지 않고, 진리를 말해야 될 입이 거짓을 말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입이 바알을 숭배하는 데 쓰이면 입술에 나쁜 영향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반역입니다. 용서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죄를 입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자신의 입술로 죄를 자백해야 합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것이 없습니다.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고백하는 자녀들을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 모니터로 함께 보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앙이 반역한 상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앗수르가 그 당시에 떠오르는 정치 세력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앗수르에 줄을 서고 군사력에 줄 서고 하나님은 떠나버리고 멀리하여 신앙이 반역해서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앞에 앞으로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다짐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아울러 이스라엘은 앞으로 다시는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자기들의 신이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과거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악상과 긴밀한 연관을 지니는 것들입니다. 돈, 명예, 권력, 인기 이런 것들은 그것이 우리를 살려줄 것 같아도 결국 우리가 이 땅을 떠나 사망할 때는 전부 배반합니다. 팔 절의 말씀 본문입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다면 돌아보아입니다.
에, 이 돌아봐는 히브리어 아수르입니다. 아수르. 아수르는 북이스라엘이 의지했던 앗수르와 발음이 같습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을 돌보고 지키는 이가 앗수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호세아서의 주제입니다. 이스라엘을, 저와 여러분을 지키고 돌보는 이가 힘센 앗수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신앙의 반역의 극치입니다. 예수 믿은 지 오래되어도 입술로 한번 기도해보지 않고 한번 전도해보지 않은 사람은 반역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보다도 그래도 돈이 좋고 권력과 명예와 인기를 의지하고 거기에 줄 서 있는 사람은 신앙이 반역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뭔가 더 사랑하는 한 가지를 품고 있는 사람은 신앙의 반역입니다. 둘째, 회개하고 돌아오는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를 향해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 절의 말씀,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이스라엘의 회개와 전혀 무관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선포합니다. 또 성도의 아름다움과 향기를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이 반역으로부터 돌아오는 성도들을 백합화 같고 백향목 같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향기롭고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해주신다는 것 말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의 말씀 같이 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 성도가 착하게 살면 사람들이 하나님께 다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 태웅이 학교에서도 착하잖아요. 그러면 친구들이 아, 우리 태웅이는 교회 다녀. 하나님을 믿으니까 착해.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또 성도의 삶의 견고성과 안전성을 회복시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회개하고 돌아오셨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에요. 성도의 삶의 견고함과 안전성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레바논의 백향목, 백향목은요, 향기도 향기지만 견고성, 내구성에 있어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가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이런 백향목처럼 견고하고 안전성을 회복시키신다는 약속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효과적인 것에 대해 다양한 은유를 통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이건 다 본문의 내용이라는 말씀이에요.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감람나무는 올리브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하나님께서는 식물의 생장을 돕는 이슬과 같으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땅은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씨를 뿌리고 수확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슬을 먹고 자랍니다. 일 년에 몇 달 우기를 제외하면 그 지역은 전혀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가 계속됩니다. 이러한 건기에 유용하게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슬입니다. 팔레스틴 지방은요, 일교차가 굉장히 극심해요. 그래서 밤에 많은 이슬이 맺히게 됩니다. 이 또한 은혜잖아요. 이 이슬을 통해서 식물을 자라게 하시는. 이러한 이슬의 양은 여름 한때 무섭게 쏟아지는 소나기만큼이나 풍성하다고 합니다. 이슬은 수분 공급을 통한 원기 회복과 하나님의 풍성하신 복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슬은 언제 만들어집니까? 밤사이에 만들어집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 힘든 그때 이슬이 맺히는 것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우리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회복될 이스라엘은 백합화, 백향목, 감람나무, 곡식, 포도나무 등으로 비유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슬같이 되어서 이스라엘은 백합화처럼 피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십삼 장에서 지난번에 살펴봤던 십삼 장에서 사자, 표범, 암사자, 들짐승 등 풍부한 동물의 비유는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 오 절에서 칠 절에 이슬과 각종 식물 등의 비유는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서 비롯되는, 비롯되는 강한 생명력과 풍성한 열매, 번영을 상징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 인생은 활력이 있고 번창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이 다른 인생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이 되게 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이스라엘의 민족을 구성하는 사람들이 포로지로부터 고토로 돌아올 것이라는 예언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통해 수많은 이방 사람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는 예언도 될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면은 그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심히 번성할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백향목이 가지가 퍼지고 잎사귀가 무성해지며 그 밑에 사람들이 와서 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풍요롭고 번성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 그늘에 와서 쉬고 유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게 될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를 중단하겠다는 결심을 밝힐 것입니다. 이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푸른 잣나무로 묘사하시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 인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임을 약속하실 것입니다. 모든 열매는 하나님께로부터만 나옵니다. 팔 절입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하나님을 푸른 잣나무로 묘사하는 호세아의 은유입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를 나무에 비유하는 부분은 이 구절뿐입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을 잣나무에 비유한 이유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사시사철, 상록수잖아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가장 잘 반영하는 나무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심판받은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리고 다시 돌아올 것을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상을 살면서 강대국의 무력이나 우상의 힘을 더 이상 의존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설령 그들이 변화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심판을 뛰어넘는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자유로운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은 역설적으로 이스라엘에게 사랑을 받을 자격이 전혀 없음을 암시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조건이 전혀 없습니다. 구원이나 회복은 하나님의 자발적이고 자유로운 사랑이 아니고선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자라야 지혜롭고 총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길이 정직하다고 깨닫는 지혜자요, 그 길에 따라 행하는 의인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 가지 반응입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같이 보실까요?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호세아서 전체를 마무리하는 본문입니다. 두 개의 질문과 두 개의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호세아의 말씀을 이해하는 자라야 지혜롭다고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여호와의 도는 호세아서 전체를 통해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뜻이 여호와의 도입니다. 이를 호세아는 정직하다고 진술합니다. 그 사람은 여호와의 길, 정직하고 선한 것임을 인정할 뿐 아니라 그 길을 따라 행동하려고 애쓰는 의인입니다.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호세아의 메시지를 올바로 이해할 것을 촉구한 것입니다. 호세아가 결론적으로 제시하는 본문의 말씀은 다니엘서의 마지막 진술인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같이 보십니다. 십이 장 다니엘 십이 장 십 절입니다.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 지혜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어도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말씀을 안 듣습니다. 바위에 딱 걸려서 넘어지듯이 이 도에 걸려서 죄인은 넘어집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도다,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도다 하는 것을 깨닫고 그 도에 행한다고 했습니다.
영적으로 반역하면 멸망한다는 것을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알기에 힘쓰고 순종하며 마음의 수많은 거짓 신들을 무너뜨리는 이들의 삶을 의인의 삶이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눈으로 보고 살피고 비교하고 판단하고 의견을 듣고 그리고 손해냐 이익이냐를 따서 따져 손익을 따져 선택하는 인생이 아닌 귀로 듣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하기에 전심으로 순종합니다. 여호와의 정직한 도를 따라 행하는 의인인지 아니면 스스로 걸려 넘어질 죄인의 길을 걷는지를 돌아보게 하며 깨닫는 자로 의인으로 살아야 한다는 실존적인 결단을 촉구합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이 메시지를 알고 깨닫는 자는 누구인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만이 깨달을 것입니다. 죄인에게는 생명의 도가 멸망에 거치는 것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호세아는 십사 장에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이슬과 푸른 잣나무에 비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 회복될 이스라엘을 백합화, 백향목, 감람나무, 곡식, 포도나무, 포도주, 포도주 등에 비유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세 가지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첫째로 호세아는 자연계에서 흔히 경험하는 것들을 시청각 자료로 활용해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둘째로 우상숭배를 중심으로 하는 이스라엘의 반역행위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합니다. 누구나 죄의 대가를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자발적이고 자유로운 은혜와 사랑은 심판을 받아 멸망할 자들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본질상 죄인인 인간의 공로나 업적에 무관하게 일방적으로 주어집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에 잠겨 푹 잠겨서 살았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호세아서를 통해 호세아서를 마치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론은 사랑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매를 들고 나라를 망하게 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하셔도 하나님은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오래 참으시며 긍휼이 풍성하신 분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호세아서에서 생생하게 그릴 수 있는 하나님은 결코 스스로는 일어설 수도 없고 소망을 기대할 수도 없는 그 자체가 절망이며 암흑이라 여겨지는 이스라엘에게 소망을 주신 은혜와 긍휼이 한량없으신 분입니다. 실로 그분은 아골 골짜기 같은 곳에서 우리가 거할지라도 소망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으로 인해 일어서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로 인해 항상 구원의 확신, 소망의 내일을 기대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 반역하고 입술의 열매 대신 우상에게 절하며 아버지 하나님 늘 불의함에 가득 차 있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이스라엘아 회개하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만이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호세아서를 통해서 보여주신 부부간의 사랑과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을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저희에게 보여주셨사오니 이제는 우리도 아버지께 온전히 돌아와 회개하며 풍성한 아버지로부터의 열매를 맺어 영광 돌려주며 우리의 삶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